반갑습니다. 메이플 잉글리시의 번개콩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수능영어 대비 ebs 수능특강. 자, 영어 영역의 영어 테스트 이의 우리 삼 번. 자, 윗글의 소재는 야, 방구석에만 처박혀 있지 말고 좀 나가서 친구 좀 만들어 라는 소재 같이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테스트 이 삼 번. 자, 대학생, 아, 대학 신입생의 친구 사귀기. 그래서 making friends of college freshman이 일 학년이죠. 맞죠? 우리. 자, 보시면 자, 커다란 자, 실수인데 많은, 그래서 that 생략인가요?
형용사, 주어, that 생략,
<laughs> 자, many 많은 new college students make까지 맞네요. 자, make 뒤에 보면 이 자리에 목적어가 생략됐죠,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하고 뭐를 만드는지 목적어가 생략됐고 이 목적어가 생략되면서 앞으로 나가고 해서 that으로 생략됐어요.
목적어,
이렇게 이렇게 갑니다. 자, 많은 칼리지 새로운 대학교 학생 학생들이 만드는 이 실수는 아까 얘가 단수였네요.
단수,
처리하고 좀 땡기고요. 우리는 자, 우리 자리에 또 동사를
동사, 단수,
처리해서 is 주의하시고요. 자, is just 단지 자, sitting there, 아, sitting in their rooms죠. 그래서 just는 버리고요. 단지 자, sitting 하고 있는 것이다. 얘가 그래서 ing 얘는 가 보어로 쓰였죠.
보어, 동격, 동명사,
그러면 실수는 똑같은 게 앉아 있는 것이에요. In the their rooms에 그들의 방구석에. 자, some 복수명사 s 일단 잡고요. 자, 몇몇의 학생들은 머물러요.
주어, 동사,
자, in their room에 그들의 방에. 자, waiting 하면서 주어 다시 기억해 보면 학생들이 자신이 기다리다의 현재 분사의 뜻이죠.
현재 분사,
그래서 기다리면서 능동. 자, for 친구들이
전치사, 전치사의 목적어,
자, to come 오는 것을 여기서는 좀 이렇게 잡아야 돼요. 전치사겠는데 그래서 for friends에서 for 이 부분을 어떻게 잡아야 되냐면 의미상의 목적어예요. 사실상 얘가 의미상의 목적어로 들어갔고 자, 행동의 주체는 친구들이 실제 하는 행동이 여기서 잡아서 to come 요 부분 있죠. to come을 위해서
직접 목적어,
아, 직접 목적, 진 목적어라니까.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동사 원형 이렇게 쓴 겁니다.
진 목적어, 동사, 원형,
그래서 가주어 의미상의 진주어랑 비슷하게 해서 for가 의미상의 주어로서 의미상의 목적으로 들어가고 얘가 진 목적으로 들어간 이런 구조. 자, 그러면 기, 학생 친구들이 오는 것을 come and find 동사구 하나로 잡을게요. 와서 발견하기를. 사실상 뭐 정확하게 말하면 to find 생략이에서. 자, 그러면 them은 아, 지들을. 자, convinced 되어져서 이 부분도 우리가 신경 써야 되는데 확신에 차진 거예요. 그래서 얘는 수동으로 잡고요.
과거 분사,
그래서 또 어법 주의해야 되는 게 waiting 분사를 두 번 썼는데 주어는 똑같죠. 자, 주어는 똑같은데 자, 그런데 분사는 현재는 앞에 거는 현재 분사를 걸어주고요. ing 부분. 자, 그 다음 뒤에는 똑같은 주어지만 그래서 과거 분사를 걸어줬기 때문에 이럴 때는 우리가 항상 더 신경 써야 됩니다. 아, extra careful 해야 되겠죠, 여기. 그래서 convince 되어진 채로 확신되어진 채로. 자, 그래서 that 전체가 목적으로 잡고요.
목적어.
자, 그래서 문장 요소로 얘가 대시 다시 자, it will happen.
접속사.
그것이 발생할 것이라는.
주어. 동사. 동사 원형.
그래서 그것이 발생한다는 말은 자, 하면 와서 발견해 주는 것이, 자, on their own은 뭐 자동으로 그 자체로 이런 뜻이죠. 자, 그 다음 some others 구조로 썼죠. 몇몇 다른 몇몇 이런 사람들도 있고 그 다음 여기서도 저런 사람들도 있다. Some others. 자, 다른 학생들은 남아 있어요.
주어. 동사.
자, 똑같이 in their room에 똑같은 형태죠. 자, 왜냐하면은 여기 because 이유 설명 접속사. 자, 그들이 느끼기 때문에.
주어. 동사.
자, feel 지각동사 뒤에 첫 번째 형용사는 어, 그냥 사이셨네.
형용사.
수줍음을 느끼기 때문에. 그 다음 얘가 동사 번에 잡아주시고 얘도 다시 처리해야 될 것 같아요.
일. 복수. 복수.
뒤에 보니까 지금 병렬 구조로 들어가니까 그래서 동사도
동사. 이.
여기도 자, are 또 비동사 뒤에 아까는 지각동사 썼고 이번에는 이형식 동사인 비동사 뒤에 uncertain 확실하지 못하기 때문에 자, about 묶어주고 이거 전체가 자, how to approach 하면은 how to는 여기서 바꿔 쓰자면은 how to가 how can이죠, 그죠?
복수. 형용사. 전치사. 전치사의 목적어.
그러면은 how 괄호도 적어야 되겠다. How they can 정도로 should 아니에요, 여기서는 to가 조동사로 다 됩니다. 자, 그들이 어떻게 접근할 수 있는지를. 그래서 뒤에 동사
동사 원형.
어떻게 접근하는지를 확실하지 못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이렇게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가 전치사의 목적으로 들어간 거. 자, for는 기간의 전치사 동안이겠죠.
전치사.
자, for first few weeks 하면 처음 몇 주 동안 of the semester 그 학기에. 자, 너는 should try 해야 돼요.
주어. 동사. 동사 원형.
자, 시도해야 되는데 자, 시도하다의 목적어가 필요하니까 얘도 타동사로 잡고요. 그래서 얘가
투부정사 목적어.
자, 하면 spend 하는 것을 시도하다 억지로 만들어내요, 이런 거는. <laughs> 자, 하면은 쓰는 것을. 자, as little time as possible 해서 여기서도 어휘 문제로 as little 들어가야 된다는 거. 셀 수 없으면서 부정어의 뜻이죠. 그래서 가능한 한 적은 시간을 자, 에이에스에이피에서 possible까지 다 묶어버릴게요. 자, in your room 너의 방에. 그러니까 방구석에 붙어있지 마. 자, 그 다음 walk down 해라. 자, 그럼 걸어가라. 여기서부터 일단
명령문 동사원형.
여러 개 나왔던 걸로 하는가? 한 개인가? 첫 번째. 아, 아 이렇게 가도 될 것 같아요.
일.
그럼 걸어 내려가라. 너의 residence hall은 기숙사의 corridor 복도를. 그 다음 두 번째 동사원형 여기가 또다시 얘가
명령문 동사원형. 이.
자, look into 들여다봐라. 다른 사람은 어이 뭐야 이거 스토커인데 이것도 맞죠? <laughs> 자, where 그곳에. 그래서 관계부사 일단 처리해주고 여기
관계부사 완벽한 문장.
자, 문들이 are Propped 괴어져서 있대요.
주어. 동사.
딱 이거 뭐야, 문 안 열리게 이렇게 괴놓는 거 있죠. Propped open. 그래서 propped가 의해서 과거분사로 썼고요.
과거분사.
자, propped가 과거분사고 open이 형용사예요. 그냥 여기서는 괴어져서 열려 있는 곳을, 그러니까 괴어져 있단 말은 일부러 뭐 문을 열어놨으니까 들어봐도 된단 말이죠.
형용사.
어, 들어오세요 이런 느낌. 자, 그 다음 만약에 너가 본다면은 학생인데 sitting 하고 있는 학생 면서 여기서 tting 이 부분이 뭐냐면 분사죠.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다시 얘가 목적격 보어가 목적어 수식해주는, 자, sitting alone 혼자 앉아있는, 자, in a room 방에.
현재 분사.
자, 이럴 때 한번 또 다시 또 놓고 해라가 있어 본동사로 얘가
명령문 동사원형.
자, 놓고 해라 살짝.
일.
자, slightly 하게 부사 살짝 똑똑똑 쾅쾅쾅 하지 말고, 자, say 해라
부사. 명령문 동사원형.
안녕하쇼 하고 얘가 그다음 introduce 해라.
이. 명령문 동사원형.
자, 그래서 얘가 다시 자, 너가 너 스스로를 소개해야 되겠죠.
삼.
딴 사람 소개하는 게 아니고 네 스스로를 재귀대명사가 목적으로 들어간 거죠. 자, 그 다음 if anything 뭐 다른 건 몰라도 이런 뜻이요. If anything은 그래서 다른 말로 뭐 at least 요 정도 L E A S T <laughs> 적어도. 자, 그러면 get out 또 명령으로 썼죠. 적어도 기어 나가라. 그래도
명령문 동사원형. 일.
아, 진짜 명령도 많이 해. 자, walk around 해라.
명령문 동사원형. 이.
걸어댕겨라 주위를 캠퍼스에. 자, 그래서 또 나와. 씨.
명령문 동사원형.
자, look for 하나로 합치면 search의 뜻이죠. 찾아봐라. 자, 그러면 group of student, group of new student, 새로운 어, 학생들을. 자, who 앞에 나오는 또 학생들 복수 명사에 대한 보충 설명을 해주는 얘가
관계대명사, 주격, 복수, 동사, 복수.
이면서 s 있으니까 자꾸 동사도 자, 그래서 who are 여기서부터 다시 묶어서 자, who are hanging out 하면 같이 돌아다니는 hanging out 친구들 어울리다 뜻이죠. Together 묶어버리고요. 자, and 여기서 끊고 다시 join이 또 다시
명령문 동사원형. 일,
여기서 일 분 다시 걸어야 되잖아. 여기서 아, 귀찮게 맞죠? 칸 좀 맞추고 또 여기서 여기서 색깔 바꿔주고 얘를 다시 자 하면 them 그들에게 하면 돌아다니는 학생들이겠죠.
이.
자, whatever you do, no matter what you do 뭐 이렇게 해서 복합관계 형용사죠. 무엇을 너가 하든지 간에 약간 양보의 느낌이에요. 하든 상관없이. 자, don't isolate 해라. 그래서 부정명령문이죠. 여기서 똑같이.
명령문 동사원형.
그래서 재귀대명사 써야 돼요. 너 스스로를 자, 고립시키지 말아라. 여기서도 빈칸 넣기로 넣을 수 있는 건 isolate라는 단어가 핵심 단어. 어. 자, 그 다음 자, most 또 복수명사의 s. 자, 대부분의 학생들은
주어, 복수,
그래서 form이 동사예요. 명사가 아니고.
동사, 복수,
자, 그래서 폼은 어, 원래 형태라 뜻이죠. 폼 잡지 마라 그럴 때 형성한다. 자, friendship을 이게 자, within the first couple of months of the college에까지 묶어서 내죠.
목적어, 전치사,
자, 첫 번째 couple of는 몇 달 안에.
전치사의 목적어.
자, of college, 대학교 생활에. 자, 그리고 it is 아무 뜻이 없으니까 바로 우리는 is 자, much에서 우리 딱 보이자마자 우리 중딩 때 많이 했던, 그래서 비교급 강조 구조.
가주어, 동사,
그래서 much, even, still, far, a lot 뒤에 er까지 잡고요. 훨씬 더 어려운데 저 to가 여기서 또 보면은 하고
진주어, 동사, 원형,
그래서 join하기가 힘들어져요. 합치기가. 자, ex, existing 하고 있는, existing에서도 분사로 처리했죠. 이미 존재하고 있는, 이미 지들끼리 서클 만드는 거죠.
현재 분사,
이미 존재하고 있는 그룹들의 얘가
목적어,
자, than 하고 자, it is 또 또 또 있었네. It is to meet 하는 것보다 자, 절과 절을 비교했죠. 그래서 그래서 it to 그래서 it to 두 개를 비교했어요. 신기하게. 그래서 얘도 다시 이것이 to가
가주어, 동사, 진주어, 동사, 원형.
이렇게 자, it is to meet 하면은 새로운 사람을 one and one 하면 일 대일로 만나서 하는 것보다 더 어렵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올라가 보면 주제구문은 맨 앞에 나왔죠. 자, 가장 커다란 실수인데 많은 대학교 어, 신입생들이 하는 것이 단지 앉아 있는 것이다 하고요. 자, 그 다음 방안책으로 나왔던 게 전부 다 계속 명령문 동사 원형으로 썼던 이 부분이 다 너무 많이 나와서 얘는 정리할 수가 없어 갖고 놔뒀습니다. 자, 그래서 테스트 이, 삼 번은 대학 신입생의 친구 사귀기는 어때? Making friends of college fresh student는 go out and make them. 어, do not sit around <laughs> 이런 거죠. 그래서 이런 소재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음, 그래서, 그래서 우리 이럴 때 우리 move your fat ass out of here 이런 거죠, 맞죠? 자, 그래서 우리 테스트 이에서 한번 같이 한번 살펴봤고요. 그래서 밑에 제가 살펴보고 뭐 쉬운 단어, 쉬운 문맥이지만 뭐 단어라든가 좀 헷갈린 거 있으면 이렇게 다시 좀 쳐갖고 밑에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에다 걸어 놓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삼 번은 마무리 짓고 다시 사 번에서 공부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ye!